뭐냐 이건? 어, 우리 시청자분 닮으셨는데? 여러분, 여러분들의 조각상이 왜 여기 있죠? 와, 여기 시청자들 소굴이네. 여기 맞을까? 어, 여기다! 찾았다! 알렉산더를 드디어! 난 이제 무적이다. 당신은 내가 남자 대 남자로 정정당당히 승부하겠소.
Ah, I see you finally made it here yourself. You are ready then, I take
You're ready? I'm ready.
Then let us begin. I am the great Jar Warrior.
얼라? 엄마? 님 좀 세네? 님 좀 세네요? 엄마? 엄마? 항공. 하나, 둘, 셋. 어, 너무 약해. <laughs> 칭호를 획득하였습니다. 절벽과 등을 진자. <laughs> 캐릭터 위에 올려주세요. 아이, 님들 저, 어? 님들 한번 웃기자고 제가 이 칭호를, <laughs> 칭호를 달아야 돼요, 이거? <laughs> 내가 이 칭호를 달아야 돼? <laughs> 절벽 같은 걸 진짜. 자, 갑니다. 칭호. <laughs> 솔직히 님도 웃기잖아. 아이, 방금은 웃기긴 했는데. 오, 와씨. 님 좀 세다. 근데 진짜 쌤. 진짜 세졌어. 내가 알던 그 전사 항아리가 맞냐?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. 쓰러트렸나. 무지성으로 간다. 아, 얘 겁나 세다. 튀자. 원래 잘 도망치는 것도 좋은 전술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죽어! 근데 여긴 그거 안 돼요? 시체로 올리는 거? 그래요, 래퍼요. 막혔다고요, 이거? 뛰면 되려나?
어우, good. 어? 왜 올라가 있, 왜 올라가 있냐? 출입구 내놔! 야, <laughs> 출입구 어디 갔냐? 야, 이거, 이거 왜. 님들 근데 이거 칭호 안 거슬려요? 딱히 안 거슬려? <laughs> 안 거슬려요? 거슬리는 건 울개구리에서 맞딜이에요. 그거는 스콜라 가면은, 스콜라에서는 내가 맞딜을 안 하거든요? 스콜, 스콜라나 해볼까?